대한민국이 우루과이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일 수 있었던 이유로 월드클래스 손흥민과 한국의 미래라 불리는 골든보이 이강인의 깜짝 기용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수비에서 안정감을 더하고 수준 높은 우루과이 공격수들을 삭제시켜버리는 김민재의 활약을 꼽을 수 있다. 이탈리아 리그를 제패한 김민재는 월드컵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이어갔으며 그가 왜 차기 레알 마드리드 센터백 후보에 올랐는지 스스로 증명하였다. 지난밤 대한민국은 최소 4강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발베르데를 포함해 가장 강력한 미드필더 라인을 갖춘 우루과이를 상대하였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게 한국팀은 시작과 함께 한 한순간도 물러설 생각 없이 상대를 압박하였고 끝까지 부딪히고 공을 따내며 중원을 차지하고 우리가 준비했던 빌드업 축구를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경기 내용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열광하고 있으며 한국이 이런 수준 높은 축구를 구사하는 것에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경기에 극도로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 세컨드볼 상황과 공격이 차단되어 상대에게 역습을 내줄 상황에는 단 한순간의 경합 상황도 지지 않겠다는 선수들의 의지와 투지에 경기를 지켜보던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우루과이 선수들이 예상과 다르게 경기를 주도하지 못하는 이유로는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을 꼽았는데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 무리해서라도 손흥민을 투입한 이유이다. 그는 그가 경기장 위에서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 듯하고 아주 영리한 움직임을 가져가 주었다. 손흥민이 경기장 위에 있다는 것 자체가 우루과이 수비수들에게 엄청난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상대팀 수비수들은 손흥민 한 명의 위압감 때문에 라인을 적극적으로 올릴 수도 없고 이는 우루과이 팀의 공수간격이 벌어지어 경기력 저하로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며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을 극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매체 칼치오 나폴리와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에서는 이름값 있는 우루과이 공격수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그들의 경기력에 영향을 준다고 분석하였는데요. 잠시 후 경합 상황에서 엄청난 존재감으로 상대를 지워버린 김민재 선수의 모습을 극찬하였습니다. 지난 2010년 한국에게 뼈아픈 패배를 선물했었던 루이스 수아레즈는 이번 월드컵에서 김민재 선수를 상대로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우루과이 감독은 수아레즈와 누네즈가 김민재와의 경합 상황에서 계속해서 패배하자 짜증 섞인 표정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하였습니다. 이탈리아를 제패한 김민재는 우루과이 공격진들을 90분 내내 지워버렸고 결정적인 순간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그가 왜 향후 10년간 세계 최고의 센터백으로 불릴 수 있는지 스스로 증명하였다. 이탈리아 스포츠 매체 칼치오 나폴리에서는 역시 김민재 선수에 대한 집중 조명 기사를 써내려갔는데요. 나폴리의 철벽 김민재가 한국팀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선보이며 우루과이를 침몰시켰다. 우루과이가 자랑하는 공격수들은 김민재의 철벽 앞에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없었고 1대1 대인마크에서는 압도적인 모습으로 공격수들을 절망으로 이끌고 갔다.
월드컵 무대에서도 압도적인 활약을 펼친 그의 모습에 현장을 찾은 수많은 프리미어리그 스카우터들이 그를 영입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레알 마드리드의 스카우터는 카타르에서 김민재의 에이전시를 만나고 싶다는 의견을 피력한 것으로 전해졌다. 실제로 경기가 끝난 후 BBC 스포츠의 SNS 페이지를 김민재 선수가 장식하며 수천만 명의 축구 팬들에게 김민재 선수의 영향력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이탈리아를 제패하고 월드컵 데뷔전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선보인 김민재 선수. 수비 과정에서 넘어져 불편함을 호소하였지만 끝까지 경기에 집중하는 헌신을 보여주었는데요. 다행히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으로 전해져 다음 경기 참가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과연 김민재 선수는 다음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감사합니다.